안녕하세요. 아영쌤입니다. 중국 가서 바로 써먹중? 우리가 만약 중국어의 중자도 모르고 중국 여행을 가게 됐을 때 대중교통은 조금 빡세고 택시를 타고 가는 일이 많을 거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택시 탈 때 쓸 수 있는 표현 딱 6문장을 알려드릴게요. 중간중간에 여러분이 중국 택시 탈 때 알아야 되는 꿀팁도 함께 말씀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몰입을 위해 소음을 좀 깔겠습니다. 택시를 타고 제일 먼저 해야 하는 말. 你好师傅 혹은 师傅你好. 중국에서 택시기사, 뭐 버스기사, 에어컨 기사 등 한 분야에 숙달한 사람을 사부라고 불러요. 이 한자를 가지고 중국어로는 师傅라고 얘기합니다. 다른 표현은 거의 없어요. 아예 호칭을 안 하거나 부르실 땐 무조건 师傅라고 하셔야 돼요. 이 단어 꼭 기억해 주세요. 기사님 안녕하세요. 你好师傅.师傅你好. 이제 나머지 5문장도 살펴볼게요. 어디 어디로 가주세요. 到. 에어컨 좀 켜주실 수 있어요? 能开一下空调吗? 에어컨 좀 꺼주실 수 있나요? 能关一下空调吗? 빨리 좀 가주실 수 있으세요? 能快点儿吗? 얼마예요? 多少钱? 급하신 분들은 한글 뜻 보면서 발음만 먼저 외워주세요. 그럼 우리 학구열이 높은 분들을 위해 이 5문장에 대해 꼭 알아야 될 부분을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到. 到는 도착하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어디 어디로 가주세요 라는 뜻이죠. 만약에 到가 힘들다 하면은 去, 가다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기사님 수도공항으로 가주세요. 你好师傅，到首都机场. 기사님 베이징 호텔로 가주세요. 你好师傅，到北京酒店. 만약에 내가 가려고 하는 중국어 장소 이름이 너무 어렵다 하면은 주소 적힌 종이를 보여주셔도 돼요. 하지만 길을 돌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 가시기 전에 구글 맵이나 바이두 지도 앱을 활용하셔서 꼭 내비게이션 미디어 음량을 빵빵하게 켜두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에어컨 좀 켜주실 수 있나요? 能开一下空调吗?能 할 수 있다. 开 켜다. 一下 한번 좀. 空调 에어컨. 인데 이게 너무 길다 하면은 请开空调谢谢.
请 해주세요를 넣어서 이렇게 말씀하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보통은 아, 안 더워 안 더워 안 더워 不热 하시면서 기사님이 안 켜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땐 한 번 더 요청하셔야 돼요. 겁먹지 말고 당당하게, 아셨죠? 근데 쌤, 저는 겨울에 가는데 히터는 어떻게 말해요? 空调가 에어컨이잖아요. 이거를 暖气, 난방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문장도 마찬가지예요. 에어컨 좀 꺼주실 수 있나요? 能关一下空调吗?关, 끄다고요. 이때도 请关空调,谢谢. 이렇게 쉽게 말하실 수도 있어요. 네 번째, 빨리 좀 가주실 수 있어요? 能快点吗?能 할 수 있다. 快 빠르다. 点儿 좀인데요. 웬만하면 이 말은 쓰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 좀 여유 있게 출발하는 걸로 해요. 이 말을 하는 순간 뭐 기사님들은 뭐 카트라이더 하는 것처럼 드리프트 빡! 차선 변경 빡빡! 힘드실 거예요. 우리 좀 미리미리 출발하는 습관을 들여봅시다. 자, 마지막은 국룰이죠. 얼마예요? 多少钱? 여러분이 오실 때 중국 돈으로 환전을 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거 공항에서 꼭 잔돈으로도 바꿔달라 하셔야 돼요. 모든 택시기사님이 그러시진 않겠지만 진짜 극소수의 분들이 여러분이 내미는 돈을 위조 지폐로 바꿔치기 해서 다시 여러분한테 주는 경우가 있어요. 네, 경험담입니다. 중국에서 가장 큰 돈이 100위안이거든요. 제가 목적지에 도착해서 100위안 딱 드리고 나서 짐을 챙기고 있었는데 택시 기사님이 보시더니 이거 가짠데 하고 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엥? 이상하다 하고 또 다른 100위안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것도 가짜야 하면서 돌려주시길래 잔돈으로 일단 겨우 계산하고 내렸었는데, 근데 저는 분명 방금 은행에서 뽑은 돈으로 택시를 탄 건데 자꾸 가짜라 하셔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싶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택시기사님이 제 진짜 100위안을 가져가고 가짜 100위안을 돌려주면서 이거 가짜라고 밑장 빼기에 당한 거죠. 뭐 제가 11년, 12년 중국 살면서 딱 한 번 당해봤습니다. 이게 완전 극소수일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당하시지 말라고 당부 말씀드립니다. 중국 택시에서 계산할 때 잘 보고 계셔야 돼요. 웬만하면 돈을 이제 작은 돈 단위로 깨서 택시를 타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딱 6문장 배워봤습니다. 근데 택시 타는데 왜 좌회전, 우회전, 직진 이런 거 안 해요? 하시는데 여러분 어차피 우리 길 모르잖아요. 맞죠? 그래서 할 필요 없습니다. 나중에 팝하고 돌려보세요. 네, 그럼 진짜 끝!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